안녕하십니까? 꿈마을 사랑방의 박정애입니다. 오늘은 나와 타인을 살리는 최고의 처방전, 셀프 의미치료, 쉽게 만나는 의미치료 강의 박상미 교수님 편입니다. 현대인들의 고민, 의미치료에서 해답 찾기. 상담을 청해오는 사람들의 고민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람들의 고민은 모두 비슷하답니다. 타인의 고민을 함께 나누며 나의 고민도 답을 찾아볼까요? 10대부터 40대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보내온 질문에 의미치료에서 해답을 찾아보았습니다. 불안, 공포, 강박이 심해요. 사람들 앞에 서면 너무 떨리고 공포스러워서 준비했던 발표를 망친 적이 있어요. 발표 공포증이 생겨서 남 앞에만 나가면 눈앞이 하얘집니다. 토익 시험 보는 날 신분증을 안 가져가서 애를 먹은 적이 있는데 그 후로 불안증이 생겨서 어디를 갈 때 가방을 10번도 더 살피는 버릇이 생겼어요. 물건을 잘 잊어버려요. 여권을 잊어버려서 해외에서 귀국 비행기를 못 탄 적이 있어요. 해외에 나가면 가방을 잃어버릴까봐 계속 가방을 챙기고 여권을 확인하는 강박증이 생겼어요. 예기 불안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두려움을 느끼고 있으면 바로 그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공포는 사건의 어머니라고 하지요. 사람들 앞에 서면 너무 떨리고 말이 안 나오는데 어떡하지? 두려움을 느끼는 순간 실제로 말문이 막히고 앞이 하얗게 변하는 겁니다. 한마디도 못하게 되죠. 무엇이 증상을 불러온 걸까요? 강한 욕구 때문입니다. 안 떨고 잘하고 싶다는 강한 욕구가 오히려 예기 불안을 가중시킨 거랍니다. 역설 지향 기법이 이럴 때 도움이 됩니다. 두려움을 느끼고 있으면 바로 그 증상이 정말로 나타나고 지나친 주의 집중이 오히려 일을 망칩니다. 공포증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예기 불안을 일으킬 만한 상황이 오면 다음 질문에 답해 보세요. 1단계 내가 두려워하는 실체가 무엇인지 써보세요. 두려움. 사람들 앞에 서면 너무 떨리고 말이 안 나온다.
또 발표를 망칠까봐 겁난다. 2단계 두려움의 뿌리에 있는 소망이 무엇인지 써보세요. 소망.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담담하게 말을 하고 싶다. 나의 욕구, 즉 나의 소망을 찾았다면 의미를 찾은 것입니다. 3단계 역설 지향 기법을 적용하세요. 오늘 내가 얼마나 심하게 말을 많이 더듬고 얼굴은 새빨간 홍당무가 되는지 보여주겠어. 역설 지향 기법을 쓰면 단 하루 만에 불안과 공포로부터 벗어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사람들 앞에 섰더니 오히려 떨고 말을 더듬으려 해도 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증세는 공포를 낳고 공포는 증세를 더욱 강화합니다. 자신의 증세로부터 자신을 분리시켜서 바라보고 역설지향 치료기법을 스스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많이 떨고 많이 더듬고 많이 빨개지는 끝판왕이 돼보자. 유머 감각을 동원해서 자신에게 초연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을 활용해 봅시다. 역설 의도를 적용함으로써 나의 약점에 대해 스스로 농담할 수 있게 되면 벗어날 수 있습니다. 골든 W. 알포트가 쓴 개인과 종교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신경질환 환자가 자신에 대해 웃을 줄 알게 되면 그것은 그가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처리할 수 있는 상태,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상태에 이르렀다는 걸 의미한다. 강박성 신경질환 환자를 치료하는데 이 역설지향 치료기법은 상당한 효과를 거두어 왔습니다. 강박증이 심한 사람의 경우를 볼까요? 강박증을 가진 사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강박증이란 나의 의지와 무관하게 어떤 생각이나 장면이 떠올라 불안해지고 그 불안을 없애기 위해서 특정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 증상입니다. 예를 들면 차 문을 잠그고 돌아서서 몇 걸음 가다가 문을 제대로 잠그지 않았나 불안한 생각이 들어 다시 가서 확인해보는 행동을 수차례, 심하면 수십 차례 반복적으로 하는 증상을 들 수 있어요. 강박 증세가 공포를 낳고 공포는 강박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강박증이 심해지면 본인이 정신병에 걸렸나 곧 정신병에 걸리게 될 거라고 생각해서 두려움이 더 증폭됩니다.
하지만 강박증이 정신병으로 발전할 가능성은 거의 없고 오히려 막아준다고 합니다. 강박증이 심한 사람에게도 역설지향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가스불을 안 끄고 외출하려고, 차 문을 안 잠그고 귀가하려고, 가방을 분실하려고 애를 써보세요. 문 안 잠그고 다니는 게 내 특기야. 난 문 안 잠그는 끝판왕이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나면 차 문을 잠글 때마다 웃음이 나오더군요. 제 얘기입니다. 문 잠그는 것에 대한 강박이 심했거든요. 자신의 증세에 대해 웃을 수 있게 되었을 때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말은 사실이더군요. 수차례 나의 불안, 강박 증상에 대해 웃을 수 있게 되니 서서히 공포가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불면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을 자려고 자려고 애쓸수록 잠은 달아나지 않던가요? 오히려 잠을 안 자려고 노력해 보세요. 내가 잠을 안 자고 며칠까지 버틸 수 있는지 보여주겠어. 나는 잠 못 자는 선수라고. 잠을 자지 않겠다는 역설지향으로 바꾸어 줄 때 오히려 잠이 옵니다. 생물체는 대부분 자신에게 꼭 필요한 최소한의 수면을 알아서 취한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불면에 대한 지나친 걱정에 시달리고 오늘 밤도 잠이 안 오면 어떡하나 두려워합니다. 수면제가 없으면 불안하지요. 나는 원래 잠이 매우 적은 사람일 수도 있고 낮잠을 하루에 10분가량 두세 번 나누어 자는 것이 밤잠보다 큰 효과를 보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예기 불안은 역설적 의도로 좌절시킬 수 있어요. 치료의 핵심은 내가 나를 초월하는 데 있습니다.